내 모든 기억력과 내 뉴런을 다 이용해가지고 이걸 다 외워야 돼. 이제 지금 듣고 있으니까 아, 네 누구누구 뭐 요룰레히 그리고 판다랑 그래가지고 딱 해서 누, 누, 다 외웠어. 근데 문제는 뭔지 알아? 근데 문제는 뭔지 알아? 이제 얼굴이랑 매칭이 안 돼. 누가 막이막이요. 그리고 솔직히 말해가지고 솔직히 말해서 얘기하는데 누가 막이막이래. 그래서 내가 막이막이? 그래가지고 이제 트위치에다가 막이막이 치면은 뭐 음란마귀 이런 아이디만 나와. 이건 아닌 것 같은데. 그러고 있다가 그 다른 분들이 야 마귀야 하면서 부르면 존나 내가 먼저 조건만사해. 누가 마귀야 하면서 나, 나 쳐다봐. 그러면 어떤 분한테 야 마귀 하는 거 어떤 여자분이 이러고 있다 네 하면서 대답해. 아 저분이 마귀구나. 그러면서 외웠어. 계속 세 시부터 세 시 반까지 이름 외워가지고 실수 안 하려고. 그거 이제 또 티내면 안 되니까. 어 아무튼 그래서 결국엔 다 외웠어. 그래도 나름 실례 안 되려고 남몰래 존나 외웠다. 그래서 다 외웠다 오늘. <laughs> 그래가지고 어, 오늘 다 이제 구면이에요. 그거 잠깐 외우는 거랑 무슨 소리야.
명찰 있었잖아.
명찰이 있는데 이놈의 머리가 다 길어. 잘 안 보여. 보이는 사람 딱 있다고 해서 어! 이름 보인다고 해서 보면 미모야. 아는 사람이야. 뭐야 아무튼간에 어, 인사 나누고 이제 딱 했지. 이게 또 내가 리허설을 못했다 보니까 다른 분들보다 아는 게 아예 없어. 나는 이제 그 삼십 분 동안 대본만 이제 읽고 그것만 해야 되니까 형한테 형 진짜 죄송한데 대본대로 이것만 읽고 해야 될 것 같다고 막 그러니까 형이 아무 걱정하지 마. 형이 다칠 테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. 이래가지고 내가 아 오케이, 아 그러면 뭐 형만 믿고 가겠습니다 해가지고 갔는데 사실 오늘 그냥 저는 정말 개소리만 한 거고 약간 이거는 약간 나 자랑인데 옛날에 포트나이트 대회 때나 이럴 때도 그 순간적인 드립이 근데 십 순간적은 아니야. 혼자서 대본 읽을 때 아 요거 읽을 때 요렇게 하면 재밌겠다라는 것들이 약간 생각날 때가 있어. 전날에 대본을 읽었으면 생각이 안 나는 드립들. 근데 시작하기 한 삼십 분 한 시간 전에 읽으면은 약간 그때 대본 읽으면은 딱 생각나는 것들. 코리아 오픈 때도 우리가 이 등 했으니까 카메라에서 일 등을 비추고 있어. 그러면 어? 잠깐만, 우리가 뒤를 보고 이 등에서 분해하는 척을 하다가 카메라가 오면 바로 아 우리 이렇게 했었어야 되면서 약간 프로처럼 하자.
앞서서 그 저희 어, 솔로 매치 때, 쇼 매치 때는 <laughs> 네.
진지해져야죠. 아, 다시 코.
그런 거 이제 딱 그 사이에 생각나는 요런 것들이 있어. 바로바로 드립은 제가 약하고 약간 그 잠깐 전에 생각하는 건 내가 좀 약간 그래도 좋아. 그때 이제 딱 하면서 내 대본을 읽어보니까 누가 봐도 쫀득이가 쓴 것 같아. 그래가지고 아 요거 읽다가 약간 얼버무리면서 잘생겼다는 이유만으로 뭐 여심들의 제 너 이거 하면서 약간 먹으면서 드립치면 재밌겠다. 약간 그거 딱 생각나가지고 그것만 킵해놓고 어, 이것도 본인이 썼다고 하면 좀 재미가 없으니까 네가 썼어요 하면서 약간 반말 쓰면서 약간 이렇게 하면은, 그리고 초반에 너무 공방 느낌이 너무 많이 나면은 시청자분들도 조그만한 실수해도 되게 그거 할 수 있으니까 초반부터 다 그냥 씨발 족치라 그랬거든? 내가 제일 처음이니까 그래 그냥 씨발 반말로 시작하자. <laughs> 그래가지고 <laughs> 그 사실 오늘 되게 저도 되게 재밌었거든요. 갈 때는 빡쳤는데 솔직히 말해가지고. 그래가지고 오늘 재밌었던 거는 섬령이랑 쫀득이랑 그리고 이제 와나나랑 푸린이랑 준비했던 것들이 이제 빛을 발한 거고, 저는 약간 그냥 <laughs> 그냥, 그냥 푸린 얘기에 웃은 거밖에 없어요. 푸린이 오늘 그 리허설 끝나고 나서 나 앉아 있었을 때는 자기 혼자 연습해 막 지 혼자서 연습하는데, 그때는 자 재판장님 할 말 있습니다 이러는데 얘가 방송 딱 들어가니까 자기 그거 연습하던 것처럼 안 하고 갑자기 스모그 씨발 브록레스너 돼가지고 재판장님 이러면서 걸어다니고, 뭔지 알죠? 아까 봤어요? 갑자기 그 지랄 해가지고 너무 웃긴 거야. 그거 웃으면서 하느라고 어, 아, 그거 참느라 힘들었지. 아무튼간에 저한테 오늘 법원 재밌었어요 이렇게 하시면은 제가 너무 민망해요. <laughs> 뭐 아무튼간에 그냥 저도 솔직히 말해서 도착해서는 좀 빡쳐서 이거 잘할 자신도 없고 아 이러고 있었는데 막상 하고 나니까 너무 재밌었어. 너무 재밌었고 너무 다들 준비를 잘해와가지고 그래가지고 뭐 아무튼간에 어 오늘 뭐 잘하고 여섯 시에 회식하는데 이거 약간 off the record인데 아 이 얘기 해도 되나? 아 하자. 에, 뭐 어때? 어 뭐 나도 뭐 고생했는데 뭐 이런 얘기 뭐까진 괜찮아. 어. 아니 딱 끝나고 이제 아우 고생했다고 이제 막 껴안으면서 아우 오늘아 고생했다고 오킹이 형 하면서 이제 막 하고 있었죠. 그래서 내가 뭐 다른 그 오셨던 스트리머분들이 바로 가나요? 이러면서 막 물어보는 거야. 그래가지고 이제 나도 이러고 있다가 회식을 가는지 안 가는지 잘 모르겠으니까 나는 안 하면 빨리 집에 와서 이제 방송 키면 되니까. 그래가지고 아, 그냥 바로 가면 되나요? 이러면서 누가 이제 회식하나요? 식사하나요? 이러고는 안 물어보고 그냥 바로 가면 되나요? 하면서 약간 다들 앉아서 있는 거 있지. 그냥 가면 되나요? 하면서 이제 갈 마음은 그다지 없어 보이는, 다 모든 사람이 다 앉아가지고 가면 되나요? 이제 그래가지고 이제 약간 애매하잖아. 그래가지고 그냥 이제 누구든 한 명 해야 될 것 같아. 그래서 이제 밥을 사면은 누가 사야 되나 이제 약간 <laughs> 준비해준 미디어 뮤즈에서 살 건 아닌 것 같고 애매해가지고 약간 눈치 게임 시작이잖아. 그래가지고 나랑 쫀득이랑 섬령이랑 또 하필이면 셋이서 있었어. 약간 근데 셋이 이렇게 서가지고 사람들이 이제 밥 먹나요? 그래서 나는 약간 어떡하지 하고서 이제 그냥 몰라. 쫀득이가 키가 커서 그런 건지 모르는데 쫀득이 이렇게 봤어. 그냥 쫀득이 아무 말도 안 해. 나 진짜 그 눈치 준 게 절대 아닌데 쫀득이가 갑자기 아, 아 내가 살 거야. <laughs> 갑자기 지 혼자. 어, 그래가지고 아, 어, 그래? 어, 난 아무 말 안 해. 약간 그래가지고 이제 그러고 있는데 트윗 쪽 그 직원분 오셔가지고 나 아유 식사하실 거니? 그래서 내가 식사요?
사주시게요? 그렇지. 그러니까 이거는 약간 이제는 말할 수 있다. 나 이제 내 방송이니까. 내가 봤을 때 처음에는 나랑 둘이 갈 줄 알았던 것 같아. 약간 어, 식사하나요? 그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, 내가 사주세요. 그러니까 사준대. 그래서 내가 어? 그러면 저희 다 가면 되나요? 내가 물어봤지. 아무 생각 없이 그때는. 그런데 그 뒤로 알았어. 눈치챘어 내가. 왜냐면은 아 하면서 이제 숫자를 세대 약간 스캔 쫙 하더니 잠시만요 하더니 회사에다 전화하시더라고. 약간 말단이셔. 이제 쫀득이는 이제 해가지고 저 잠깐만 모여보세요 막 이러면서 내가 쫀득이 바로 불렀지. 야 쫀득아 일로 와봐. 쫀득이 왜 왜 왜 하면서 불러가지고 내가 야 가만히 있어봐. 약간 어 알았어 하면서 그 눈치가 빨라. 얘가 또 돈 쓰는데 눈치가 빠르거든. 그 직원분이 오셔가지고 아 그 삼겹살 괜찮으시죠? 삼겹살 let's go 해가지고 딱 바로 파주 그 삼겹살집이 있어. 그래가지고 파주 삼겹살집으로 싹 갔지. 원래 다 사주려고 하셨어가지고 깔끔하게 딱 먹고 이제 그 차 댈 때가 그 고깃집 앞에 좀 부족해가지고 와나나 차를 이렇게 대고 제가 그 앞에다가 진짜 주먹 하나 들어갈 정도로 붙여놨거든요. 우리끼리는 아는 사람이니까 이렇게 가까워도 뭐라고 안 할 거 아니야. 그래가지고 이제 딱 대고서 밥을 먹으러 갔지. 섬령이랑 앞에 직원분이랑 이렇게 해서 먹었어. 이제 인사하고서 막, 어, 막 이것저것 물어봤지. 그러니까 자기가 막 얘기하다가 그분이 약간 되게 좀 소심해. 아유, 제가 오킹님 방송 되게 많이 보는데 저도 스트리머면은 이렇게 얘기를 할 게 되게 많으실 텐데 제가 스트리머가 아니라서 얘기할 게 많이 없으실 것 같아서 죄송해요. 막 이러는 거야 나한테. 그래서 아이 죄송할 게 뭐 있냐고. 아이 뭐 그러지 말라고. 어, 오히려 스트리머 아니니까 더 말할 게 많지. 뭐 하세요? 뭐 하시는 분이에요? 막 물어보고. 아니 그러니까 막 매력이 외국인 분들 많이 왔을 때 영문 전용 또 매니저도 하시고 막 뭐 다른 일도 막 하시고 그러셨대. 이제 옆에서 막 얘기하는데 내 바로 옆자리가 선바님이었거든? 덩치가 시들. 나는 있잖아 베를린 장벽인 줄 알았어. 선바님도 이제 신기하잖아. 그래서 아우 선바님 하면서 인사하고 막 그랬지. 몇 살이냐 내가 물어봤어. 어, 나이 얘기가 나와가지고 선바님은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 그러니까 선바님 어, 어, 저 구일입니다. 허허허허 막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진짜요? 아니 그러니까 사실 털만 보면 형이긴 맞는 건데 저보다 한 살 많거나 그런 줄 알았어요. 그런 얘기하고 있는데 이게 섬령이 옆에서 이제 중얼중얼 하는 거야. 야 나보다 나이 많은 사람이 없구만 막 이러면서 해. 앞에서 그 뭐야 매력이 그 매니저님도 막 허허허 하면서 웃어. 이제 어 섬령이 몇 살이셨자니까 아 나 구공년생이야 막 그래. 섬령이 구공년생인 거야. 어 그러니까 선바님도 막 괜히 옆에서 그 의도치 않게 약간 딜 넣는 거 뭔지 알지? 아유 형님이시네. 그러니까 한 살 차이밖에 안 나면서 섬령은 아, 아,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하면서 막 인사하고 막 옆에서 막 조매력님 매니저님 막 하면서 웃고 있고 막 그런 거야. 그래가지고 얘기하다가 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? 매니저님 나이도 궁금하잖아. 그래가지고 아 매니저님 매니저님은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 그러니까 아 저요? 아 저 팔구입니다. 존나 갑분싸. <laughs> 약간 섬령이 약간 아유 나 같은 늙은이 늙어 뒤져야 되는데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<laughs> 매력님 그 매니저님 저 아 팔구입니다 이런 거야. 섬령이 약간 이러고 앉아있다가 어 어, 형님이시구나. <laughs> 약간 이렇게 돼가지고 <laughs> 그래서 어 뭐야 여기가 진짜 큰 형이네 박수 치고 지랄하고 <laughs> 약간 그분은 약간 또 약간 또 박수 쳐주니까 아 <laughs> 약간 이래. 아 감사합니다. 약간 그래가지고 어 이제 밥 먹고 그리고 약간 있잖아 그 나도 원래 태워줄라 그랬어요. 원래 태워줄라 그랬는데 약간 사람들이 약간 묘하게 내 차 주변에 모여있는 거 무슨 느낌인지 알아? 그래가지고 약간 서울 가시는 분 하니까 다 손들어. 저요 서울 안 가는 사람이 없어. 야 이게 우리나라가 수도권 집중 개발을 했구나. 어 그린벨트가 없어질만 했구나 싶더라니까. 다 서울 가. 그래가지고 어머나 진짜 약간 때 아닌 오킹 카풀 했지 진짜로다가. 어 타다 했어 타다 옥다.